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용서 안에 나음이 있다, 용서 안에 나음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나눔을 가져보겠습니다. 청교도 신학자였던 존 플라벨 목사님은 은혜의 방식이란 책에서 죄를 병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죄를 병이다. 사실 저 역시도 이 질병이라는 건 몸의 병이고 우울은 마음의 병이고 죄는 영혼의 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안에 이 병들은요, 뭐 몸의 병, 마음의 병, 이 영혼의 병들은요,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죠. 스트레스가 쌓일 때 병이 유발되는 것만 보더라도 이 사람 안에 있는 이 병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어쨌든 그래서 이 죄는 병이기 때문에 이 죄는 나음을 통해서, 표현을 조금 달리 해보면 치유를 통해서 씻음을 받는 것이라고 좀 조명받게 됐어요. 아, 죄는 치유되는 거구나. 죄는 나와 낫는 거야. 그래야 씻김을 얻는 거야. 마태복음 구 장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인데요. 마태복음 구 장 이 절하고 육 절 함께 읽을 겁니다. 마태복음 구 장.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제 성경에서 신약, 신약 성경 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구 장 이 절하고 육 절을 먼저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밑에 좀 내려와서 육 절 시작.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 죄 사함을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아멘. 아멘. 근데 만약 그래 이렇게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만약 진짜 그래서 이 말씀이 기록대로 죄가 병이고 치유를 통해 씻음을 받는 거라면 그럼 죄라는 건 어떻게 치유를 받게 되는 걸까요? 어떻게 치유를 받을까요? 오늘 두 번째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저 뒤로 넘어가세요. 앱입니다. 앱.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이요. 에베소서 뒤에 앱이요. 앱. 빌립보서 앞에 앱에 앱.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다 찾으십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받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죄는 무엇으로 치유받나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치유를 받을 수 있어요. 보혈로 치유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보혈은 죄를 어떻게 치유하는 걸까? 방금 읽었던 마태복음 말씀과 에베소서 말씀대로 죄 사함, 곧 용서함으로 치유를 받는 거예요. 용서함으로 치유를 받는 거죠. 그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으로 치유를 받았다. 그 피로 말미암아 용서를 얻어서 치유를 받았다. 그래서 이 용서라는 행동에는요, 치유가 따라요. 용서라는 행동에는 치유가 따르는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왜요? 죄는 병이고 그 죄의 치유가 죄사함에 있고 그 죄사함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루어지며 그리스도의 보혈은 바로 하나님의 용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용서라는 행동에는 치유라는 영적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적 원리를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용서하지 못하면 치유가 없는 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면 치유가 없어요. 주기도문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냥 이거 그냥 제가 읽을게요. 원래 본문 같이 읽을 본문이었는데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에 이건 주기도문 말씀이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기도의 표현, 이 표현, 이 기도 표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야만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말씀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용서의 피를 흘리면서 죽으셨던 예수님의 사역이 의미가 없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만약에 용서해야만 용서를 받을 수 있다면. 우리 이 기도의 표현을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표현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상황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내 자녀가 또 내 형제 자매가 나를 힘들게 한다 이거야. 내 직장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해. 그래서 그냥 다 밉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미우니까, 그렇게 분노를 갖고 있으니까 어느 순간 몸이 아파. 내 몸이 아픈 거야. 그래서 삶이 아파. 삶이 아픈 거예요. 이런 경험 있으시죠? 너무 미운데, 너무 미우니까 그 미움이 나를 태워서 내 삶이 아파. 내 피가 마르는 거지. 그럼 그럴 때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이루어져 있는 이 병든 관계는 어떻게 치유함을 받을까? 용서로 받는 거예요. 용서로. 용서로. 용서하는 거죠. 용서함으로 난 병들어버린 내 삶에서 치유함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주님께서는 지금 이 기도를 통해서 남을 용서해야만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 말씀하시려는 게 아니라 용서 안에 나음이 있다는 걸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미워하면 너 아파. 계속 미워하냐? 너 아파. 또 그 아픔에서 자유하고 싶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사람 용서해. 용서하면 안 아파. 그렇게 용서함으로 얻게 되는 치유를 주님께서 죄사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용서하는 거예요. 죄사해 주는 거예요. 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 이곳저곳에서 얘기를 합니다. 용서하라고. 맨날 용서하라죠. 심지어 원수까지도 용서하라고 해요. 왜? 하나님이 사랑이셔서 이웃을 사랑해야 되니까. 그래서 틀린 건 아닌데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너부터 일단 좀 살으라고. 응? 너부터 그 쓴뿌리 씹으면서 그만 고생하고 뱉어내라고. 그래서 지금 그 고통스러운 삶에 좀 자유함을 받으라고. 용서는요, 지금 내가 우걱우걱 씹고 있는 그 쓴뿌리를 뱉어내는 행동이거든요. 용서를 안 하면 계속 씹게 돼요. 그래서 용서는 결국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거예요. 뭐 물론 그들에게 도움도 되겠지만 직접적으로 일단 결국 나를 위한 거죠. 일차적으로는. 그래서 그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풀든 안 풀든 간에 일단 나는 그를 용서하는 거예요. 먼저 용서하는 거죠. 진짜 원수까지도 용서해 보는 거예요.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심령을 위해서. 그래서 권면 드립니다. 네. 용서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서하시면, 용서하셔서 지금 씹고 계신 쓴뿌리를 한번 뱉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쓴뿌리 그만 씹으라고 등을 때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따가운 손길로부터 그럼 자유로워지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나눈다고 해서 용서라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아무리 나를 위한 거라고 해도 이미 미운데 또 어떻게 용서가 될까요? 용서 잘 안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저는 종종요, 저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 향한 미움이 그냥 사라질 때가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종종 그렇게 얘기, 그 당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나 다 용서한 것 같다. 다 용서한 것 같다. 그냥 아무 감정이 안 느껴져, 아무 생각이 안 나거든. 더 이상 밉지가 않아. 아무 생각이 안 나. 근데요, 저는 묻고 싶은 거예요. 지금에 와서 묻고 싶어요. 미운 감정이 안 들어. 그럼 진짜 용서한 걸까요? 지금 당장 내가 그 사람 안 미워. 아무 생각이 안 나. 기억도 안 나. 나 용서한 걸까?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어떤 대상에 대한 미운 감정이 느껴지고 지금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를 용서했다고 우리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냥 저는 그랬어요. 어떤 대상에 대한 미운 감정을 용서하지 않고도 나의 그 감정을 저 내면 깊은 곳에 묻어버려서 마치 없는 것처럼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여전히 용서를 안 했는데 난 여전히 미운데 그냥 내가 그 미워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저 깊은 곳에 묻어버린 거지. 저 내면 깊은 곳에. 그래서 만약 나는 지금 그를 다 용서해서 마음에 아무 감정이 없어. 그래서 나는 생각해. 난 다 용서했구나. 그런데 어느 날 그와 또 마주쳤을 때, 아니면 그와 내 사이를 불편하게 만들었던 그 상황을 똑같이 겪을 때, 그때 내 마음에 갑자기 불릴 듯 불편함이 올라온다. 요동이 친다. 그럼 용서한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저 그 미움을 묻어놨을 뿐이었던 거예요. 우리는 이 용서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를 해야 진짜 용서를 할 수 있고 진짜 용서를 그렇게 바르게 알고 바르게 할 수 있어야 돼요. 묻어두는 건 진짜 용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진짜 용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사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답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생각해 봤어요. 당신을 죽이려고 했던 이들까지도 용서하셨던 예수님을, 예수님을 생각해 보면서 답을 찾아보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하셨더라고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걸 알지 못합니다. 용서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걸 읽고 나니까 아, 이게 진짜 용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용서가 뭔지 다 아세요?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들은 지금 자기가 하는 게 뭔지 몰라서 그러는 거라고. 이게 진짜 용서라고. 그러면 이 진짜 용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비는 이 용서가 뭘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이게 보니까 사랑으로 하는 거더라고요. 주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하셨던 거죠. 저 사람도 혼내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 기록을 통해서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아, 이게 진정, 진정한 용서는 미워하지 않는 걸 넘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였구나. 사랑을 해야 저 밑에 앙금 남는 거 없이 완전 용서할 수 있는 거구나.
넘어서는 거죠. 미워하지 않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는 그들을 향한 감정을 덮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그들의 죄를 덮을 수 있어야 되더라고요. 죄를 덮는 거예요, 그냥. 그게 사랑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진짜 용서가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진짜 용서를 해야 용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나음이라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요. 성경 속에 이 능력들은요, 성경대로 그대로 살 때 경험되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성경이 단순한 역사책이 아니거든요. 실제로 움직이는 영계의 안내서거든요. 이렇게 움직일 거야 라고 돼 있어요. 이게 이 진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그 사람을 생각하실 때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이 내 속에 있는 이 무언가가 낫지를 않아 하고 의문이 드신다면, 왜 이럴까? 의문이 드신다면 진짜 용서하신 게 맞는지 묻어두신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래, 그럼 사랑해야 돼. 그래, 진짜 사랑, 진짜 용서해야 돼. 그럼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실 모르겠어요, 저도. 진짜 이 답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다 사랑하셨죠. 어떻게 하면 우리를 지금 힘들게 하는 그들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 뭐 이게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리고 이번에 묵상하면서, 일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감동받은 것이 있어서 나눠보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그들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물과 피가 닿을 때였어요. 뭔 소리냐면 물과 피가 닿는다. 진리와 사랑이 닿는다. 물과 피로 오신 예수님, 진리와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 예, 그래서 결국은 진리와 사랑이신 예수님이 닿을 때 원수마저 사랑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물과 피, 곧 진리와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께 닿아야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 그렇다면 그래, 예수님께 닿아야 된다는 거 맞아, 맞는 것 같아. 어떻게 닿을 수 있냐? 이것도 사실 제가 답을 찾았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에게 그냥 다음 방법은, 이번에 다음 방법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닿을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거더라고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그냥 내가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을 위한 거고 이런 식으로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셨던 방식대로 십자가를 져야 돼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그리스도처럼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드디어 내가 죽게 된 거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나의 십자가를 질 때 그때 경험되는 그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물과 피를 조명받아. 그래서 예수님께 닿아서 연합이 돼. 그렇게 물과 피를 조명받아 그리스도께 닿게 되면 우리는 성경이 사실이라는 게 믿어지겠죠. 성경 기록들이 다 사실이라는 게 믿어지겠죠. 그리고 성경의 겉면들이 실제로 살 수 있는 것이라는 게 닿게 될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이게 지금 살 수 있는 건 아니고 이게 다 상징적인 거라는 거예요. 이거는 살라고 권면한 게 아니라 이게 상징이다. 영적 상징. 근데 물과 피가 조명돼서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물과 피가 조명돼서 그리스도께 닿게 되면 살 수 있을 거라는 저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성경들이, 성경의 겉면들이 살 수 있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도 성경의 기록대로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게 되겠죠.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 닿을 때 우리는 성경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드디어 얻게 된다는 거죠. 결국엔 물과 피가 조명돼서 많은 것이 닿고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우린 결국 성경 속 그 모든 것이, 그 모든 것들이 다 경험돼요. 경험되면서 결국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되냐면, 아, 결국 예수님이 답이었구나. 예수님께 닿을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구나라까지 결론이 이르게 되더라고요. 요한일서 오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니. 구 절 마지막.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하고 이 요한일서 오 장 말씀들을 비교해서 한번 잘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리와 사랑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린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닿게 돼. 물과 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의 조명 가운데 닿게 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닿게 될 때 우리는 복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걸 깨닫게 돼. 조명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증거거든요. 성령님의 조명은 하나님의 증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증언하시고 성령님께서 증언해 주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증언이거든요. 하나님의 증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말씀이 직접 오셔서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 증언하고 계시고 성령님께서 조명 속에서 증언하고 계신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죠. 결국 예수님이 다구나. 그렇다면 이 경험을 위해서 십자가를 예수님처럼 지는 건 어떻게 하는 걸까? 전 또 의문을 갖게 됐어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져야지 결국 이런 과정을 겪게 될 텐데 예수님처럼 십자가 어떻게 질까? 이 또한 뭐 그냥 조심스럽게 제가 묵상한 걸 나눠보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방금 이 말씀 들으시니까 방법이 다르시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이 외침에서 우리 발견할 수 있어요. 이 외침처럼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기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주어진 아픔 속에서 하나님께 탄식을 하면서 내 것을, 내 틀을, 내 생명을 포기해 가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 상태가 어떤 상, 상태인지 이해하시기 좋게 이전에 사역 중에 제가 어떤 성도님께 질문 받은 게 있는데 그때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거든요. 그 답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질문을 주셨었는데 당시 제가 이제 성도님들, 성도님께 이런저런 주석에서 봤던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에 저에게 조명된 이야기를 말씀드렸어요. 어떤 조명이었냐면 나에게 죽음이 조명되면, 그래서 나란 존재가 죽으면 어느 순간 독수들이 모여들어서 나를 다 뜯어먹게 될 텐데, 그렇게 나를 다 뜯어먹게 되면 어느 순간 나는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뜯어먹는 시간을 인내로 견디면서 통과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다 사라진다는 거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며 죽는 것은 죽음이 조명된 후에 십자가 고통을 감내하면서 다 뜯겨 나가는 거예요. 그걸 참아내다가 참아내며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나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다 뜯겨서 나를 잃어버리고, 그럼 다 없어졌잖아요. 내가 뜯겨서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면 뭐만 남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다 뜯겨나가서 없어져 버렸어. 그랬더니 남는 게 믿음 하나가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밖에 안 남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겠죠. 그렇게 살 때 우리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더라고요. 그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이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삶이더라고요. 예수님이랑 똑같이 십자가 지는 게 이렇게 지는 거였어요. 다 뜯어, 다 뜯겨라. 다 뜯겨. 그래서 어느 순간 아무것도 안 남는 거지. 그랬는데 나는 없고 남은 게 뭐냐면 내가 품고 있던 믿음 하나만 남는 거. 그래서 중에서 다시 정리해보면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건 한마디로 그냥 다 포기하는 거죠. 내 걸 포기하는 거예요. 나를 다 뜯어먹히는 그, 내가 다 뜯어먹히는 그 아픔 속에서 그냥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냥 뜯겨가는 거죠. 그러면서 나를 지워가는 거예요. 성질도 지우고 그냥 어떤 계산도 지우고 다 포기하는 거죠. 다, 다 뜯어가라. 나란 사람은 다 뜯어먹히면서 서서히 사라진다. 다 사라져야지. 나란 사람이 다 사라져야지. 그리고 그 사라진 자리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 남는다. 그것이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예수님께 닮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나를 지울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가지, 닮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지금 나누고 있는 이 나눔이 맞다고 단정할 수 없기에 그냥 공감이 되시면 들어주시고 아니면 그냥 잊으시면 됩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며 권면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성도님들께 용서 안에 나음이 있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오늘 용서 안에 왜 나음이 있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용서할 수 있는지 그 방법도 나눠봤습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방법은 몸이 다 뜯기는 고통을 생명을 포기한다는 마음으로 인내하며 통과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 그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그렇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게 될 때 우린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되면 나는 그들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나눔을 갖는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서 나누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거를 저 자신에게 얘기하고 있고 아직 증명하지도 못했어요. 그냥 감동받아서 나눠봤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이게 사실이 되었기를 소원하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십자가에서 나를 꼭 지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눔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